성공하기로 마음먹었다면 꼭 이루어집니다. 당신이 그걸 선택했으니까요. 상상하는 것이 현실이 된다는 끌어당김의 법칙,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지만 실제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막막해하는 이 법칙을 오늘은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여섯 가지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본 검증된 방법들이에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는 막연한 희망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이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과학적이고 심리학적인 원리에 기반하고 있답니다. 오늘 소개할 여섯 가지 방법을 통해 여러분도 원하는 삶을 끌어당길 수 있을 거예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기본 원리를 이해해야 해요. 이 법칙은 유유상종이라는 말처럼 비슷한 에너지끼리 서로 끌어당긴다는 우주의 법칙이에요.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끌어당긴다는 거죠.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는 원리는 우리의 뇌과학과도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 뇌에는 망상활성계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집중하는 것을 더 잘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필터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빨간색 차를 사고 싶다고 생각하면 갑자기 거리에 빨간색 차가 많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도 이 때문이에요. 또한 양자물리학에서는 관찰자 효과라는 개념이 있어요. 우리가 무언가를 관찰하는 행위 자체가 그 대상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특정한 생각과 감정에 집중하면 그것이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답니다. 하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히 앉아서 바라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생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이 일치할 때 비로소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되죠. 이제 가장 기본적인 네 가지 방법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기본 방법인 소리내어 말하기는 아주 강력한 도구예요. 우리가 말하는 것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진동이고 에너지예요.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우리의 뇌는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해요. 나는 성공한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와 같은 긍정 확언을 매일 반복하면 잠재의식이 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답니다. 두 번째, 손으로 쓰기는 더욱 구체적인 방법이에요. 펜과 종이를 사용해 목표를 적으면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돼요. 지각, 촉각, 운동 감각이 함께 작동하면서 목표가 더 선명하게 각인되죠. 특히 현재형으로 적는 것이 중요해요. 나는 월 천만 원을 번다처럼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적어보세요. 세 번째, 시각화는 상상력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올림픽 선수들이 경기 전에 머릿속으로 완벽한 경기를 그려보는 것처럼 우리도 원하는 미래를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단순히 결과만 상상하는 게 아니라 그때의 감정까지 느껴보는 거예요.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기쁨, 자부심, 만족감을 미리 경험해보세요. 네 번째, 감사하기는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감사는 우리의 진동 주파수를 높여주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우주는 더 많은 감사할 거리를 보내준다고 해요. 매일 감사 일기를 쓰거나 잠들기 전 세 가지 감사한 일을 떠올려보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이 기본 방법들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줄 여섯 가지 특별한 실천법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특별한 방법은 정말 강력하지만 인내심이 필요한 천 번씩 구십 일 동안 말하기예요. 이 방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실천해본 사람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해요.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면 더 쉽게 실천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의 핵심은 반복을 통한 잠재의식 프로그래밍이에요. 우리의 의식은 빙산의 일각이고 실제로 우리 행동의 구십오 퍼센트는 잠재의식이 결정한다고 해요. 매일 천 번씩 같은 말을 반복하면 그 메시지가 잠재의식 깊숙이 새겨지게 되죠. 마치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처럼 반복의 힘은 정말 대단해요. 실천 방법은 이래요. 먼저 스마트폰에 카운터 앱을 설치하세요. 그리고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요. 예를 들어, 나는 매달 천만 원을 번다. 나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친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한 관계를 유지한다. 등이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현재형으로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하루 중 언제든 시간을 정해서 이 문장을 천 번 반복해요. 처음에는 한 시간 이상 걸릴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사공에 오 공분 정도면 충분해요. 출퇴근 시간, 운동하면서, 산책하면서 등 일상 속에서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하루도 빠지지 않고 구십 일을 채우는 거예요. 왜 하필 구십 일일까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습관이 형성되는 데는 평균 육십육 일이 걸린다고 해요. 하지만 그 습관이 완전히 무의식에 자리 잡으려면 구십 일 정도가 필요하대요. 첫 삼 주는 정말 힘들 수 있어요. 의지력으로 버텨야 하는 시기죠. 하지만 이십일 일을 넘기면 조금씩 쉬워지기 시작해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확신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될까? 하는 의구심으로 시작하지만 매일 천 번씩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그 말이 진실처럼 느껴지기 시작해요. 뇌는 반복되는 정보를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그에 맞는 현실을 찾아내려고 노력하거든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놀라워요. 어떤 분은 나는 월 오백만 원을 번다를 구십 일간 반복했는데 정말로 새로운 수입원이 생겨서 목표를 달성했대요. 또 다른 분은 나는 이상적인 파트너를 만난다를 반복했는데 삼 개월 후 정말로 운명적인 만남을 가졌다고 해요. 물론 이 방법이 마법은 아니에요. 하지만 매일 천 번씩 목표를 되뇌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목표에 집중하게 되고 관련된 기회를 더 잘 포착하게 돼요. 또한 잠재의식이 목표 달성을 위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해주죠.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는 원리예요. 두 번째 특별한 방법은 선불 감사예요. 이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미리 감사하는 독특한 방법이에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도 정말 최고의 하루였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미래를 과거형으로 말하는 이 방법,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선불 감사의 원리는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효과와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어떤 결과를 기대하고 관찰하면 실제로 그 결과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마치 플라시보 효과처럼 우리의 기대와 믿음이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아침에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말고 잠시 누워서 오늘 하루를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마치 하루가 끝난 것처럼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정말 멋진 하루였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렸고 좋은 사람들을 만났어. 정말 감사해 라고 말해보세요. 더 구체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오늘 중요한 미팅이 성공적으로 끝나서 감사해. 오늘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서 감사해. 오늘 건강하고 활기차게 하루를 보내서 감사해. 등 그날의 일정에 맞춰 구체적으로 감사할 수 있어요. 선불 감사의 놀라운 효과는 우리의 뇌가 확증 편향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무언가를 믿으면 뇌는 그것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찾으려고 해요. 아침에 오늘은 최고의 날이다 라고 선언하면 하루 종일 좋은 일들을 더 잘 인식하게 되는 거죠. 또한 선불 감사는 우리의 감정 상태를 즉시 바꿔줘요. 감사의 감정은 우리 몸에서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요. 이런 긍정적인 감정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면 실제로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날 확률이 높아져요. 사람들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에게 더 끌리거든요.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한 영업사원이 매일 아침 오늘도 큰 계약을 성사시켜서 감사합니다 라고 선불 감사를 했대요.
처음에는 별 변화가 없었지만 이 주쯤 지나자 정말로 매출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왜일까요? 긍정적인 마인드로 고객을 대하니 자연스럽게 성과가 좋아진 거예요. 선불 감사를 더욱 효과적으로 하는 팁이 있어요. 첫째, 감정을 충분히 느끼면서 하세요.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감사한 마음을 느껴보세요. 둘째, 구체적일수록 좋아요. 좋은 하루보다는 프레젠테이션이 성공적으로 끝난 하루가 더 효과적이에요. 셋째, 거울을 보면서 하면 더 강력해요. 자신의 눈을 보며 감사를 표현하면 잠재의식에 더 깊이 각인돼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여러분의 하루가, 그리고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법은 정말 독특하고 재미있어요. 바로 셀프 하이파이브예요. 거울 속에 자신과 하이파이브를 하는 이 간단한 행동이 어떻게 끌어당김의 법칙과 연결될까요? 사실 이것은 자존감과 자기애를 높이는 강력한 도구랍니다. 하이파이브는 보편적으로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축하, 격려, 응원, 인정. 우리는 누군가와 하이파이브를 할 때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감정을 느껴요. 그런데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자기 자신에게 줄 생각은 왜 못했을까요? 셀프 하이파이브는 바로 이 점을 활용한 방법이에요. 실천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아침에 세수를 하거나 양치를 한 후 거울 앞에 서세요. 그리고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바라보며 손을 들어 하이파이브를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웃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작은 행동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온답니다. 셀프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자신에게 격려의 말을 해주면 더 좋아요. 오늘도 멋진 하루를 만들어보자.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너를 응원해 같은 말들이요. 이렇게 하면 시각적, 청각적, 운동감각적 자극이 동시에 일어나면서 더 강력한 효과를 만들어내요. 심리학적으로 볼 때 셀프 하이파이브는 자기 연민을 기르는 훌륭한 방법이에요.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고 비판적이에요. 하지만 셀프 하이파이브를 통해 자신을 친구처럼 대하는 법을 배울 수 있어요. 친구에게 하듯이 자신을 격려하고 응원하는 거죠. 또한 거울 뉴런의 작용도 중요해요. 우리가 거울 속 자신과 상호작용할 때 뇌는 마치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것처럼 반응해요. 그래서 거울 속 자신에게 긍정적인 제스처를 보내면 실제로 누군가로부터 격려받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의 변화는 놀라워요. 한 회사원은 매일 아침 셀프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오늘도 멋진 프레젠테이션을 할 거야 라고 말했대요.
처음에는 자신감이 없었지만 한 달 후에는 정말로 프레젠테이션 실력이 늘었고 상사로부터 칭찬도 받았다고 해요. 셀프 하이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은 즉각적인 효과예요. 하이파이브를 하는 순간 우리 몸에서는 엔도르핀이 분비되고 기분이 좋아져요. 이 긍정적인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더 잘 작동해요. 긍정적인 사람에게는 긍정적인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거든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 방법은 작은 끌어당김 실험이에요. 큰 목표를 이루기 전에 먼저 작고 사소한 것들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연습해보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운동을 시작할 때 가벼운 무게부터 들어올리는 것과 같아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큰 성공도 가능해진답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믿음 근육을 키우는 거예요. 처음부터 나는 억만장자가 된다 같은 큰 목표를 끌어당기려고 하면 의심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누군가 나에게 커피를 사줄 것이다 같은 작은 일부터 시작하면 실제로 일어났을 때 와, 정말 되네 하는 확신을 얻게 돼요. 유명한 사다리 실험을 아시나요? 잠들기 전에 내일 어딘가에서 사다리를 볼 것이다 라고 상상하는 실험이에요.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다음날 정말로 사다리를 보게 된대요. 티비에서, 길거리에서, 또는 갑자기 떠오른 기억 속에서요. 이것은 우리의 뇌가 집중한 것을 찾아내는 능력을 보여주는 예시예요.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끌어당김 예시들을 소개할게요. 오늘 좋은 주차 자리를 바로 찾을 것이다. 엘리베이터가 내가 도착하자마자 열릴 것이다. 오늘 오랜만에 반가운 사람에게 연락이 올 것이다. 신호등이 내가 가는 길마다 초록불일 것이다. 등이 있어요. 작은 끌어당김을 성공시키는 비결은 가벼운 마음이에요. 너무 집착하지 않고 재미있는 게임처럼 접근하는 거죠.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라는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오히려 끌어당김을 더 잘 작동하게 해요. 집착하면 오히려 밀어내는 에너지가 생기거든요. 제가 직접 경험한 재미있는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오늘 누군가 나에게 초콜릿을 줄 것이다 라고 상상했어요. 특별히 초콜릿이 먹고 싶었던 건 아니고 그냥 재미로 해본 거였죠. 그런데 정말로 그날 오후에 동료가 여행 선물로 초콜릿을 줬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런 작은 경험들이 쌓이면 점점 더 큰 것들도 끌어당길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겨요. 처음에는 주차 자리 찾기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원하는 직장 구하기, 이상적인 파트너 만나기 등 더 큰 목표로 확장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히 연습하면서 자신의 끌어당김 능력을 믿는 거예요. 작은 끌어당김 실험을 할 때는 결과를 기록해보세요. 날짜, 상상한 내용, 실제 결과를 적어두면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요.
어떤 종류의 것들이 더 잘 끌어당겨지는지, 어떤 마음 상태일 때 더 잘 되는지 알 수 있죠. 이런 자기만의 데이터가 쌓이면 끌어당김의 법칙을 더 잘 활용할 수 있게 돼요. 다섯 번째 방법은 너무나 간단해서 놀라울 정도예요. 바로 아침에 이불 정리하기예요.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싶으시죠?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하루 전체의 에너지를 바꿔놓을 수 있답니다. 미 해군 대장의 유명한 연설에서도 언급된 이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이불 정리의 심리학적 효과는 작은 승리의 연쇄 반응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첫 번째 과업을 완수하면 우리 뇌는 도파민을 분비해요. 이 성취감은 다음 일을 할 동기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 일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도미노 효과를 만들어내죠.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이불을 개고 베개를 정리하고 침대를 깔끔하게 만드세요. 오 분도 안 걸리는 이 작은 행동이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완성의 느낌을 충분히 느끼는 거예요. 잠시 멈춰서 정리된 침대를 바라보며 좋아, 첫 번째 미션 완료 라고 스스로를 칭찬해주세요. 이불 정리가 끌어당김의 법칙과 연결되는 이유는 질서와 통제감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은 인생 전반에 대한 통제감으로 확장돼요. 내가 내 공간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면 내 인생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어 라는 무의식적 메시지를 뇌에 전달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이불 정리는 의도적인 하루를 시작하는 의식이 될 수 있어요. 이불을 정리하면서 오늘 하루의 목표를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이런 멋진 일들을 해낼 거야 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하루를 디자인하는 시간이 돼요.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 루틴을 보면 대부분 침대 정리를 포함하고 있어요. 애플의 팀 쿡, 트위터의 잭 도시 등 많은 씨이오들이 아침에 침대를 정리한다고 해요. 이들은 이 작은 습관이 하루의 생산성과 직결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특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 깔끔하게 정리된 침대를 보는 순간의 느낌을 상상해보세요. 적어도 오늘 하나는 제대로 했네라는 위안과 함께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미 해군 대장이 말한 최악의 하루에도 최소한 하나는 해냈다는 성취감이에요. 이불 정리를 끌어당김의 법칙과 더 강력하게 연결하려면 정리하면서 긍정적인 확언을 해보세요. 이 깔끔한 침대처럼 오늘 내 하루도 정돈되고 아름다울 거야. 내가 이 공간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처럼 내 인생도 아름답게 만들어갈 거야. 같은 말들이요. 작은 행동에 큰 의미를 부여하면 그 행동의 힘은 배가 된답니다.